직사각형 ABCD의 세 변에 원 O가 내접하고 있다. 그 다음에 직사각형의 점 D에서 원에 접선을 그어서 그 직사각형과 만난 점을 E라고 했습니다. 그랬을 때 DE의 길이를 구하여라 그랬어요. 자, 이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 여러분들이 꼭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이 다른 방법으로 풀 때도 이런 기본 정리는 들어가니까 꼭 기억해 두시고요. 요게 이해가 안 되는 학생들은 오른쪽 위에 I라고 나오는 거 있죠? 그거 링크를 따라가서 왜 이렇게 되는지 그거를 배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먼저 해야 될 것은 뭐냐 하면 보조선을 긋는 것이 중요한데 이 접점 있죠? 접점. 접점과 원의 중심들을 이어보면 가장 일반적인 보조선을 긋는 방법이 이거예요. 이렇게 중심에서 접점 들어가고 선을 이어보면 이것들이 다 반지름이 되기 때문에 반지름의 길이가 다 같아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이 원의 반지름을 구할 수가 있어요. 이 원의 반지름은 말이죠. 이 전체의 길이가 지금 이쪽에 있는 요 길이 9와 같기 때문에 반지름은 2분의 9다 이렇게 금방 알 수가 있죠. 그죠? 이 반지름은 2분의 9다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도 반지름과 같고요. 왜냐하면 여기랑 같으니까 여기도 2분의 9 그러니까 2분의 9, 여기도 2분의 9 이렇게 됩니다. 여기도 여기까지도 2분의 9 이렇게 되죠. 자, 요거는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그냥 바로 문제만 보면 딱 느껴야 되는 겁니다. 자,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게 구하는 게 뭐냐라는 것을 잘 봐야 되는데 구하는 게 DE입니다. DE. DE가 어디 있나 봤더니 여기에 이렇게 있어요. 여기서 여기까지. 이게 DE예요. 자, 이 DE의 길이를 제가 구하는 거니까 얘를 X로 하겠습니다. 여기를 X로 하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은 여기를 X로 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를 X로 두는 것이 더 편한데 일반적인 방법을 설명하는 거니까 자, 여기를 X로 두는 것이 편해요. 이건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일반적으로는 구하는 걸 X로 두니까 이렇게 여기를 X로 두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원 밖의 한 점에서 원의 접선을 두 개를 그으면 그놈 둘이 길이가 같거든요. 이런 성질이 중학교 2학년에 배우죠. 그죠? 이 원 밖의 점 D에서 여기 접점을 두 개를 그었습니다. 자, 여기를 F라고 해볼까요? F. 그리고 여기를 G라고 하지 뭐. 나왔으니까 기호는 있어야 돼. 자, DF의 길이와 DG의 길이가 같습니다. 자, 근데 DF의 길이는 12에서 전체가 12니까 12에서 12에서 2분의 9를 뺀 값이에요. 그게 얼마냐 하면 계산해보면 2분의 24에서 9를 빼면 되니까 2분의 15가 됩니다. 자, 그러면 DF가 2분의 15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DG의 길이도 여기도 2분의 15가 되겠네요. 2분의 15.
자, 그럼 아까 내가 여기를 x로 놓으면 좋다 그랬는데 G2의 길이를 알 수가 있어요. G2의 길이는 어떻게 되느냐? 여기서 여기까지 요 길이, 여기 화살표 너무 좁으니까 이렇게 쓸게요. X에서 2분의 15를 빼주면 되겠네요. 그죠? X에서 2분의 15를 빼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E에서 G까지 그은 접선과 E에서 여기까지 E, F, G, 여기 H, G, H라고 해야 되겠네. H. 여기서 EH까지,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도 얘랑 같겠죠. 그죠? 그래서 x-2분의 15예요. 자, 그래서 우리 마지막으로 CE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CE의 길이. CE의 길이를 구해보면, 자, 요 길이는 어떻게 되느냐? 요 길이는 어떻게 되느냐? 전체 12에서 여기 2분의 9를 먼저 빼고, 2분의 9를 먼저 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도 또 뺍니다. HE의 길이도 또 빼요. HE의 길이가 x-2분의 15이기 때문에 이렇게 빼줍니다. 그러면 요 길이가 어떻게 되느냐? 12에다가 여기 마이너스 x, 그죠? 그죠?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9 플러스 2분의 15니까 2분의 6이에요. 2분의 6이니까 요놈은 3이네. 아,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가 15-x다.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CD의 길이는 9 이렇게 되죠. 그죠? 여기 맞은편에 있는 직사각형이니까 마주보고 있는 대변의 길이가 같아요. AB의 길이가 9이기 때문에 CD의 길이도 9가 됩니다. 자, 제가 지금 뭐 했는지 여러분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지금 뭐 했냐면 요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를 구했어요. 세 변의 길이를 구했어요. 그걸 딱 보면 자, 일단 여기서 여기까지는 x가 되고요. 여기서 여기까지는 15-x가 되고요. 여기서 여기까지는 이렇게 9가 됐죠. 자, 이게 바로 이러한 종류의 문제를 푸는 가장 핵심 포인트입니다. 핵심 포인트를 말하자면 바로 뭐냐 하면, 이러한 종류의 문제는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해야 된다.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해야 된다. 그리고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하려면 직각삼각형을 찾아야 된다. 직각삼각형을 찾아야 된다. 자, 이 직각삼각형을 찾는 이유가 뭐예요? 직각삼각형을 찾아서 세 변의 길이에서 빗변의 길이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 이걸 쓰려고 하는 거죠. 그럼 저기서 빗변이 뭡니까? X의 제곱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은 9의 제곱과 플러스 15-x, 15-x의 제곱, 이걸 계산하면 되겠네요. 자, 이제 이걸 풀면 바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을 x라고 뒀기 때문에 x가 바로 답입니다. 한번 해봅시다. 좌변은 x제곱, 우변은 99 81, 마이너스 플러스 225, 15의 제곱, 마이너스 15x의 2배니까 30x, 그리고 플러스 x제곱 이렇게 되네요. 그죠? 자, 여기서 뭐 이 x제곱과 x제곱은 사라집니다. 그러면 요 32 이항하면 30x가 되고 이쪽은 계산하면 되겠네요. 그죠? 자, 이렇게 정리해보니까 30x는 이거랑 이거랑 더하면 어떻게 되나요? 306인가요? 306, 306 이렇게 되네요. 그죠? 자, 그래서 x는, 자, 일단 여기 3으로 약분하면 10이 되고요. 여기는 3으로 약분하면 102가 됩니다. 그죠? 자, 10x는 102니까 x는 10.2 그냥 이렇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X는 10.2 이렇게 됩니다. 자, 이 문제를 보시면 뭔가 조금 더 어려워 보이죠? 그죠? 뭔가 더한 합을 구하라고 하잖아. 그지? 근데 방법은 똑같습니다. 방법은 똑같고 이 문제를 푸는 방식은 같은 방법으로 피타고라스 정리로 몰아가면 돼요. 자, 그걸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종류의 문제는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가져가자 이렇게 했는데 여기는 직각삼각형이 여기 있네요. 그죠? D, I, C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있네요. 자, 근데 여기에서 아까 제가 여기를 X로, 여기 GI의 길이를 X로 두면 좋다고 했는데 그 방법을 가지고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에서는 HD와 FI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어요. HD. 아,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를 먼저 필요하니까 약간 힌트를 주는 거예요. 자, 이걸 찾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FI의 길이는 요 길이를 구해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어요. 자, 이걸 구하라고 했습니다. 요 길이를 찾아서 더해라 그랬는데 나는 요 길을 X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원 밖의 접점에서 원 밖의 한 점에서 원에 그은 두 접선의 길이는 같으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같아서 여기를 제가 X라고 쓸 수 있습니다. 맞나요? 글씨가 너무 작다. 그죠? 자, 그리고 여기 지름이 얼마예요? 원의 지름이 이렇게 보조선을 그어보면 지름이 4니까 반지름이 2씩이죠. 반지름 꼭 구하세요. 자, 그럼 여기 접점까지도 이렇게 이어보면 반지름이 2가 되니까 이 위에도 2가 된다. 사실은 여기는 정사각형이에요. 정사각형. 자, 그러면 여기 2를 빼니까 요 남은 각이 4가 되는데 6에서 2를 빼서, 그런데 이 DH의 길이가 4라는 건 지금 구했는데 이 원 밖의 한 점 D에서 접선을 두 개 그어놨으니까 DG의 길이도 여기도 4가 되겠네요. 그죠? 여기도 4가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할 건데 한 변의 길이를 구했어요. 지금 빗변의 길이를 구했습니다. 그죠? 여기가 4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x니까 전체 길이는 4 플러스 x다, x 플러스 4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제일 어려운 데가 아까 여기였잖아요. 같은 문제였으니까 비슷한 문제. 자, 여기서 여기까지는 2고요. 요거는 아까처럼 분수가 안 나와서 조금 쉽네. 여기는 x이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요 길이는 어떻게 되느냐? 전체 길이, 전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전체 길이 여기랑 같잖아요. 그죠? 6에서 전체 길이 6에서 2 빼고 x 빼는 거죠. 그죠? 2도 빼고 x도 빼고 x도 빼고 2도 빼고. 자, 그러니까 그것은 4-x가 됩니다. 4-x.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는 마주보고 있는 변의 길이와 같으니까 당연히 4가 되겠네요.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직각삼각형 다 몰아왔습니다. 그죠? 세 변의 길이를 모두 찾았기 때문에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면 돼요. 자, 그럼 빗변의 길이는 4 플러스 x. 자, 이놈을 제곱하고요. 이것은 뭐랑 같으냐? 4의 제곱과 4-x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 이렇게 되겠죠. 요거 가지고 식 세우면 됩니다. 자, 그럼 아까처럼 전개 쫙 해도 될 텐데 이번에는 제가 이런 방식을 써볼게요. 자, 이거는 방법론적인 겁니다. 편해요. 자, 이렇게 이동해보면 4-x, 4 플러스 x의 제곱은 원래 있었고요. 4-x 제곱은 이항해서 왔으니까 마이너스가 됩니다. 여기는 4, 4, 16. 그죠? 자, 그런데 여기 자 보세요. 여기를 보면 이게 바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되죠. 피타고라스에서는 이걸 많이 쓸 수 있어요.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합차 공식을 가져오는 거죠. 합차의 공식. 자, 얘와 얘를 더하면 어떻게 되냐면 8이 됩니다. 곱하기 얘와 얘를 빼면 4는 사라지고 2x가 돼요. 2x. 그죠? 자, 이렇게 해서 16이 되기 때문에 훨씬 간단하게 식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곱하면 16x는 16이 되니까 x는 1이네요. 그죠? 자, 우리가 여기 GI 또는 FI 요 길이를 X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가 1이 돼서 4 더하기 1은 이 문제의 답은 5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얘도 제가 마지막에 설명드릴 쉬운 방법, 강력한 쉬운 방법 한 방으로 끝나는 그럼 간단하게 푸는 방법. 자, 고생하셨습니다. 여태까지 쫓아오느라고. 간단하게 푸는 방법은 뭐냐 하면요. 일단 아까 간단하게 제가 힌트를 드렸으니까 직각, 직각, 삼각형, 삼각형의 성질을 한번 보겠습니다. 성질. 직각, 직각, 삼각형의 성질. 자, 직각, 직각, 삼각형이 뭐였냐 하면, 야, 이거 설명을 해야 되는데, 링크로 딱 넘겨도 되는데, 자, 이렇게 직각이고 직각일 때 어떤 성질이 생긴다 그랬냐면, 자, 요 길이를 A라고 하고요. 자, 요 길이를 C라고 하고, 요 길이를 B라고 합시다. B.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를 X, 여기서 여기까지를 Y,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를 H 이렇게 두는 거죠. H, H 이렇게 두면 돼요. 그러면 A의 제곱은 바로 뭡니까? CX 이렇게 되고요. B의 제곱은 뭡니까? CY 이렇게 되고요. 여기서 H의 제곱은 XY 이렇게 되죠. 그죠? 자, 그 다음에 AB의 곱은 CH의 곱과 같다. 그리고 여기 각각 삼각형의 피타고라스까지 해서 직각 직각 삼각형의 성질이 이렇게 있다 그랬어요. 그죠? 자, 저는 여기에서는 바로 얘를 이용하는 겁니다. 얘를 이용하는 거예요. 얘를 H의 제곱은 높이의 제곱은 CY, X, H의 제곱은 X 곱하기 Y다라는 성질을 이용하려고 하는 겁니다. <coughs> 자, 그럼 여기서 직각 직각 삼각형을 찾아야 되는데 여기에 그런 게 없죠. 여기 속아 넘어가면 안 됩니다. 여기서 수선을 이렇게 그어보면 이 접점하고는 만나지 않아요. 자, 간단하게 얘기해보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아까 4라고 했었잖아요. 그죠? 여기서 여기까지가 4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문제를 풀다 보면 이런 식의 사고를 하기가 쉬워요. 여기서 여기까지 그림이 애매하기 때문에 여기 그어놓고 여기가 직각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요건 아니고요. 요건 아니고, 자, 저는 뭘 하려고 하냐면 이렇게 됩니다. D에서 O까지 이렇게 중심을 잇습니다. 이렇게 중심을 이으면요, 여기에 있는 삼각형과 두 삼각형이 합동이 돼서 이 각이랑 이 각이랑 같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요 I에서도 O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I에서 O까지 이으면요. 요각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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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습니다. 맞나요? 자, 그런데 우리가 중학교 1학년 때 배우죠. 자, 억각으로 여기가 X가 되고 여기 이것의 억각으로 여기가 세모가 되기 때문에 이게는 X랑 세모랑 더한 값이 여기가 되는데 이 X 두 개와 세모 두 개를 더한 게 180도이기 때문에 요 각은 90도가 되는 거예요. 여기가 90도. 자, 그래서 세로 그은 DOI가 90도가 됩니다. 90도. 그 다음에 O에서 H까지는 수선을 그었으니까 접점까지 이었으니까 여기 90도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거기서 직각 직각 삼각형을 찾을 수가 있어요. 아주 간단합니다. 자, 찾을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 다시 지웁니다. 자, 여기서 요것만 그려볼게요. 필요한 선만. 아, 이게 필요한 선 이게 직선이 잘 안 그려져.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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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었습니다. 자, 여기가 직각이고 여기가 직각이기 때문에 직각 직각 삼각형의 성질을 이용하면 됩니다. 아까 여기 지름이 4였으니까 반지름이 얼마겠어요? 반지름 2 나왔죠. 그죠? 자, 여기 반지름이 2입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반지름의 길이가 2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우리가 구하고 싶은 길이에요. 여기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x라고 하면 여기도 x가 됩니다. 그리고 요 길이는 얼마냐? 요 반지름 2를 빼버리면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가 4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가 4예요. 직각 직각 삼각형의 성질을 바로 이용해보면 2의 제곱하고 x 곱하기 4하고 같다는 것입니다. 그죠? 2의 제곱과 x 곱하기 4는 같아요. 이 강의는 어디 가서도 못 씁니다. 저는 인터넷에서 아무리 뒤져봤어도 이와 같이 푸는 선생님은 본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온갖 책에 다 여기를 이용하라고 나옵니다. 여기를 이용하라고. 피타고라스. 이거 다른 거는 문제 풀다 생각해, 딴 방법 없을까라고 생각하지 않은 사람은 절대 이렇게 풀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끝났죠? 끝났죠? x의 제곱, 4x가 4니까 x는 1이에요. 그냥. 4x가 4니까 x는 1입니다. 이 강력한 방법이라는 거죠. 강력한 방법. 자, 우리가 <coughs> 첫 번째 풀었던 문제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이거 어려운 내용도 아니잖아요. 그죠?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내용으로 그냥 하는 겁니다. 자, 첫 번째 풀었던 방법. 첫 번째는 기초 지식이 필요해서 좀 설명이 많았었어요. 자, 근데 간단하다는 거죠. DE의 길이를 구하여라. 여기 DE의 길이를 DE의 길이를 이렇게 DE의 길이를 X라고 두는 거죠, 지금. 그죠? 여기 X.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는 얼마냐 하면 2분의 15였어요. 2분의 15. 아까 아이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지 맙시다. 이런 식으로 하면 너무 간단하잖아. 자, 일반적인 방법으로 푸는 것에 이어서, 자, 얘도 지금 그 내용으로 하면 간단하게 해결된다는 것입니다. D에서 O를 잇고요. O에서 2를 잇습니다. O에서 2를 2까지 이렇게 이어요. 그럼 여기가 뭐가 된다고? 90도. 왜 그런다고? 중학교 1학년에서 배웠던 내용들이에요. 자, 여기도 90도. 그래서 여기서 직각, 직각 삼각형이 생긴다라는 거죠. 그죠? 자, DE의 길이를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를 X라고 했고요. 여기 반지름은 아까 이 문제는 9의 반이니까 2분의 9야. 그죠? 자, 그래서 여기서 반지름이 여기가 2분의 9입니다. 2분의 9. 자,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가 2분의 9예요. 자, 이제 요 길이만 표현하면 되는데 요 길이는 여기서 오죠. 여기가 2분의 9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까지는 얼마냐면 2분의 24에서 9를 빼면 2분의 15. 그죠? 아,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는 2분의 15입니다. 2분의 15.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는 x-2분의 15예요. x-2분의 15. 그죠? 자, 그러면 끝났죠? 직각 직각 삼각형에서 2분의 9의 제곱. 그죠? 가운데로 내려온 2분의 9의 제곱은 뭐랑 같다? x-2분의 15. 그죠? 요 길이와 요 길이 2분의 15, 2분의 15, 요거 곱한 것과 같다. 그럼 여기는 4분의 9, 9, 81 이렇게 되고요. 자, 여기는 x-2분의 15, x-2분의 15와 여기 2분의 15인데요. 2분의 15. 자, 여기 2하고 2하고 약분하면 여기가 2가 됩니다. 여기 15하고 얘하고 3하고 약분하면 여기 27이 되고 여기는 5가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2분의 27은 5x 마이너스 2분의 75 이렇게 되네요. 자, 그래서 5x, 아이고 뭐 식이 복잡해 이거. 2분의 얼마죠? 넘어가니까 2분의 75, 27, 100, 103, 그죠? 100, 102, 102 이렇게 되네요. 자, 그래서 x는 바로 10분의 100이다. 10분의 102가 되니까 이거는 10.2다. 아까 구했던 그 식하고 똑같이 이렇게 나오죠. 자, 근데 얘는 막 수식이 복잡해 보이는데 이렇게 생각하면 더 편합니다. 여기를 x로 두면 엄청나게 편해요. 여기를 x로 두면 여기가 x가 되고, 자, 여기는 얼마였어요? 여기가 2분의 얼마였습니까? 2분의 15였죠. 그죠? 여기 반지름이 얼마였어요? 2분의 9. 그럼 이거 훨씬 더 간단한 식이 되죠. 자, 2분의 9의 제곱, 2분의 9의 내가 만나는 사람의 제곱은 앞으로 만날 사람까지의 거리의 곱과 같다. 2분의 15 이렇게 되죠. 그죠? 자, 요거 풀면은 똑같은 답이 나오니까 엄청나게 간단하죠. 여기에서 요렇게 요 중심선을 요렇게 중심과 요 원 밖에 있는 점을 이었을 때 이렇게 둘이 같고 이렇게 둘이 같아서 여기가 90도가 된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직시하고 있다면 이 문제는 엄청나게 쉽게 풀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중학교 1학년 거는 1학년 거, 2학년 거는 2학년 거, 3학년 거는 3학년 거, 피타고라스를 배우고서 원 배우면서 오로지 피타고라스만 가지고 푸니까 그렇게 되는 거지, 창의적으로 옛날에 배웠던 방식을 여기 끌고 와서 풀면은 훨씬 더 간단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한다는 게 바로 뭡니까? 우리는 중학교 1학년 때 수도 없이 이런 그림을 봤어요. 학원 다닌 사람은 수도 없이 이런 그림을 봤을 거야. 야, 얘랑 얘랑 더하면, 얘랑 얘랑 더하면 여기 된다는 걸 수도 없이 봤어요. 근데 왜 여기서는 이게 안 보이냔 말이지. 여기서는 그냥 굵게 그냥 씁시다. 여기서는 왜 이렇게 그려놓고, 아, 여기랑 여기랑 더하면 여기가 된다는 게 안 보이냔 말이지. 그죠? 자, 이거 여러분들이 이 그림 속에서 중학교 1학년 때 했던 그 그림이 떠오른다면 상당히 창의적인 사람입니다. 창의적인 것이 무슨 창의성을 따로 배워서 창의적인 게 아니에요. 수학을 가지고 창의성을 키워야지만 여러분들이 나중에 어른이 돼서 일을 할 때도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창의적인 문제를, 이 문제를 보고서 그것만 배우면 뭐 하냐고. 자, 엔딩입니다. 엔딩. 녹화가 됐나요? 엔딩, 엔딩은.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제가 가르쳐준 방법이 그 문제를 푸는 쉬운 방법이긴 한데, 그냥 어디 소위 꼼수 같은 쉬운 방법이 아니고요. 중학교 1학년에 배웠던 지식, 중학교 2학년에서 배운 지식, 그 다음에 중학교 3학년에서만 배운 방법으로 푸는 방법도 물론 하면 중요하지만, 1학년 때 배운 지식과 2학년 때 배운 지식을 접목해서 풀면은 훨씬 더 빨리 풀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것이 여러분들의 사고력과 창의력을 키워주는 수학 과목의 공부 목적이다. 이걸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학 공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문제를 푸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이미 알고 있던 지식을 가지고 정해진 방법이 아닌 새로운 방법으로 문제 푸는 연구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강의 여기까지 마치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친구들에게 공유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